오늘 수업은 띠 그래프를 알아볼까요? 입니다. 자, 띠 그래프는 그래프의 모양이 띠 모양이라서 띠 그래프입니다. 그럼 띠 모양이 무엇이냐? 가로막대라고 생각하면 돼요. 가로막대. 이런 막대에 있는데 이것을 그래프로 나타내는 거예요. 지금은 잠깐 오, 어떤 거지? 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 밑에 이제 한번 설명과 보면서 알아가 보겠습니다. 연수내반 학생들은 학교 도서관에서 책을 한 권씩 빌렸습니다. 한 권씩 빌렸대요. 자, 학생들이 빌린 책을 조사하여 종류별로 정리했습니다. 물음에 답해보세요. 책 종류 봅시다. 뭐 연수는 역사, 문학, 언어, 과학, 수학 다양하게 있다. 그쵸? 이거를 이제 과학, 문학, 역사 이렇게 다양한 종류별로 몇 권씩인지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 우선 같이 한번 과학만 찾아볼까요? 과학 하나, 둘, 또 여기 또 있네요. 셋, 넷, 다섯, 여섯 명이 빌렸네요. 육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 나머지 이제 문학 어, 또 있어요. 네, 맞아요. 여기 또 있네요. 선생님 실수했습니다. 고마워요, 찾아줘서. 자, 그럼 몇 명이에요? 일곱 명이 빌렸죠. 이렇게 칠이라고 써주면 되겠죠. 나머지 여러분이 찾아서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문학은 몇 명이 빌렸죠? 몇 명이요? 네. 역사는요? 네 명. 수학은? 네 명. 언어, 기타 두 명. 다 한번 더 해볼까요? 그러면 칠 더하기 오는 십이, 십이 더하기 사는 십육 더하기 사는 이십, 삼 더하기 이는 이십오, 스물다섯 명. 이렇게 우리가 전체 스물다섯 명 빌린 책을 분류해봤어요. 자, 그러면요, 여러분 밑에 한번 봅시다. 조사한 학생은 모두 몇 명인가요? 이십오 명. 자, 여러분, 이 학생 합계는요, 다른 말로 하면 전체라고 할 수 있어요. 그쵸? 우리와, 우리가 비와 비율에서 이 전체는 어느 부분으로 갔었더라?
두,
그렇죠. 분모. 다른 말로 하면은 뭐가 될 수 있다? 기준량이 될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 이 각각의 과목별로 이런 종류는 다른 말로 하면 뭐가 될 수 있을까요?
분사,
분자에 들어가고, 그렇죠.
열,
비교하는 양이라고 들어갈 수 있겠죠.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앞에서 단원들이 배웠던 거하고 따로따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걸 같이 연결해서 생각하는 연습도 계속 필요한 겁니다. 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가장 많이 빌린 책의 종류는 권수가 어떠면 될까요? 가장 많으면 되겠죠. 어떤 건가요? 네, 과학이겠죠. 기타에 넣은 책은 무엇과 무엇이었습니까?
사회와 철학. 이걸 왜 기타에 넣었을까요?
어, 하나씩밖에 없어.
또 한 권씩밖에 없어서.
빌린 책 중
또 분류가 애매한 경우에 이렇게 기타에 넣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지금은 지금 우리가 조사한 거는 일 번과 이 번 중에 어떤 의도로 기타에 넣었을까요? 그렇죠. 한 권씩밖에 없어서 수가 너무 적으면 따로 표현하기가 힘들죠. 이렇게 이렇게 칸이 더 생기게 되겠죠. 그러면은 매우 복잡해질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좋아하는 음식 해서 한 이백 명에게 조사했어요. 그런데 모두가 종류를 정해주지 않는다면 내가 좋아하는 게 다양하게 나오겠죠. 그럼 조사한 양이 엄청 많아지고 표도 엄청 커지겠죠. 그러면은 이제 조사할 때 정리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기타에 넣는 겁니다. 기타를 사용하면 좋은 점, 어, 수가 너무 적어서 따로따로 표현하기 어려운 것들을 모아서 한 번에 비교할 수 있거나 또는 분류가 애매한 경우에 하나, 한데 모아서 분류할 수 있겠죠. 자, 계속 이제 가보겠습니다. 연수내 반 학생들이 도서관에서 빌린 책 종류와 종류별 권수의 비율을 띠 모양 그래프. 자, 여기서 비율 나왔죠? 그러면 다시 앞장으로 넘어가면, 앞쪽으로 넘어가면 우리가 이 기준량과 비교하는 양을 구분해 놓은 게 이제 쓰일 수 있겠죠. 자, 비율은 무엇분의 무엇이었을까? 그래, 분모분의 분자는 분수잖아. 그치? 무엇분의 무엇, 이 분모 분자 자리에 무엇이 들어가냐는 의미죠.
기준량과 비교하는
기준량분의 비교하는 양이죠. 이거를 머릿속에 생각하고 이제 여기를 다시 보는 겁니다. 자, 권수 있었죠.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과학 몇 권? 일곱 권. 문학, 역사, 수학, 언어, 기타, 총 이십사.
다섯 권, 네 권, 네 권, 세 권, 두 권,
여기가 그러면 기준량이 되는 거죠. 이 부분들이 뭐가 된다고 했어요? 그렇죠. 비교하는 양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기준량 분해니까 전체 이십오 분의 비율을 다 구해야 되니까 이십오를 써줘야 되겠죠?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 비교하는 양들을 다 써주면 되겠죠. 칠, 오, 사, 사, 삼, 이. 여기까지 우리가 구한 거는 백분율이 아니라 무엇을 구한 걸까요? 그렇죠. 비율을 구한 겁니다. 백분율을 구하기 위해서는 분모가 어떻게 변해야 될까? 그렇죠. 분모가 백이 되어야 돼요. 그러면 이거 이십오 세트죠? 세트이에요. 몇을 곱하면 될까요? 그렇죠. 곱하기 사를 해줘야 되죠. 분모만 곱할까요? 어디에도 같이 곱해요? 그렇죠. 분자. 하나만 해주는 게 아니라 이 전체 다 분모와 분자에 몇을 곱해야 된다? 그렇죠. 사를 곱하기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곱하기 계산을 해보니까 칠, 사, 이십팔, 백분율의 단위 퍼센트라 그랬죠. 자, 오, 사, 이십 퍼센트, 사, 사, 십육 퍼센트, 사, 사, 십육 퍼센트, 삼, 사, 십이 퍼센트, 이, 사, 팔 퍼센트.
이 퍼센트.
그러면 이걸 다 한번 합쳐볼게요. 이번에는 더 해봅시다. 퍼센트들을 모두 더 해볼게요. 자, 이십팔 더하기 이십은 사십팔, 사십팔 더하기 십육은 육십사, 육십사 더하기 십육은 팔십, 팔십 더하기 십이는 구십이, 구십이 더하기 팔은 백.
사십팔, 팔십, 백,
모두 합치니까 백 퍼센트가 됐죠. 자, 만약에 우리가 계산했는데 여기가 백이 안 나온다. 그러면 우리 앞부분에 백분율을 정확히 구한 걸까요? 아니면 실수가 있었던 걸까요?
칠십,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보는 게 꼭 필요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봅시다. 빌린 책의 전체 권수에 대한 종류별 권수의 비율 이러는데 우리가 중요한 또 단어가 나오고 있어요. 권수에 대한, 전체 권수에 대한 종류별 권수의, 그러면 종류별, 아이고 잘못 썼죠? 무엇 대 무엇이라고 해줘야 될까? 대로 표현하면. 그렇죠. 종류별 권수 대 책 전체 권수라고 해줘야 되겠죠? 잘 기억하고 있네요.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밑에 부분 이제 봅시다. 전체에 대한 각 부분의 비율을 무슨 모양의? 띠 모양에 나타낸 그래프를 띠 그래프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백 퍼센트죠, 전체가. 자, 우리 처음 과학이 이십팔 퍼센트였으니까 몇, 몇 눈금까지 가면 됩니까?
스물여덟,
이십팔까지 가면 되겠죠. 자, 여기가 이십오니까 여기가 이십오, 육, 칠, 여기가 두꺼워서 좀 지울게요. 팔, 여기 이십팔까지 왔네요. 그 다음에 여러분, 자, 이십 퍼센트죠? 그래서 실수로 이렇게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이렇게 하고 문화 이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띠 그래프를 그릴 때는 앞에 부분이 끝났죠? 여기를 다시 몇으로 생각하냐면 다시 여기를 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영이죠? 이십팔 자리가 영이죠? 그 다음으로 몇 칸 더 가야 된다는 거예요?
스무 칸.
스무 칸 더 가야 돼요. 그럼 몇 가지 가야 된다는 걸까? 사십팔. 여기까지. 그럼 여기가 다시 또 뭐가 된다?
영,
영. 또 몇 칸 가야 돼요? 열여섯. 그럼 여기 사십팔 더하기 십육 해야 되겠죠? 육십사. 여기가 그럼 다시 또 뭐가 돼요? 영. 또 몇을 더해요? 십육. 더하면 몇이 될까? 육십사에서 십육 더하면 몇이 될까? 팔십. 여기까지 영. 또 여기서 더하면은 팔십에서 십이 더하면 구십이. 여기가 영 되니까 백. 이렇게 돼요. 근데 여기, <coughs> 여기 밑에 보면 계속 매번 이렇게 계산하면 복잡하죠. 힘들고. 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냐? 아까 백분율 구했죠? 그리고 전체 선생님이 확인하느라 이렇게 더했죠? 이걸 기억하면 돼요. 왜 이걸 기억하면 되느냐? 이십팔 퍼센트까지 왔죠? 그 다음 이십 더해지니까 몇입니까? 여기 사십팔, 여기 오면 되잖아. 그 다음 더한 것도 몇이었어요? 육십사, 여기 오면 되죠. 그 다음 몇이었어요? 팔십. 또 그 다음 몇이었어요? 구십이. 그래서 백 퍼센트가 맞는지 확인하면서 한 번에 띠 그래프까지 다 그릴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더하기를 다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여러분 앞에 게 끝나면 다시 영부터 시작하는 것 하나와 백 퍼센트 확인하는 것 작업을 그냥 데리고 오는 것, 이걸 기억하면은 띠 그래프는 쉽게 그려질 수 있어요. 한번 그려볼까요? 그러면 이제 봅시다. 연수대학교 전체 학생들이 일주일 동안 독서를 얼마나 하는지 조사했대요. 자, 봅시다. 독서 시간별 학생 수 몇 시간 정도 하느냐 하는데 육십 분 미만 한 시간도 안 읽는 친구가 백오십 명. 그 다음이 이렇게 있어요. 다 합치면 몇 명이에요? 천오백 명. 이게 그러면 뭐가 될까요? 비와 비율 해서?
전체 전체.
그렇죠. 기준량이 되는 거죠. 전체. 잘 생각했습니다. 그럼 이 부분들은 뭐가 될까요? 그렇죠. 비교량이 되겠죠. 부분이 되니까. 자, 한번 봅시다. 자, 띠그래프로 나타내려면 무엇을 구해야 되나요? 띠그래프 구할, 그리려면 우리가 무엇을 이용해서 그렸어요? 이거를. 여기 뭐 숫자가 무엇으로 적혀 있었죠?
퍼센트.
퍼센트로 적혀 있었죠? 이건 다른 말로 뭘 의미해요? 그렇죠. 백분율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구해야 될까요? 백분율을 구해야 되겠죠? 자, 백분율 구하는 방법 한번 다시 말로 해볼까요? 뭐, 무엇분의 무엇?
우선 뭘 구해야 되지? 백분율 구하기 위해서는 비율을 구해야 되겠죠? 비율은 전체분의
비교하면
부분이 돼야 되고, 자, 선생님이 어제 점 옮기는 거 얘기해 줬죠? 몇 칸? 두 칸. 두 칸은 다른 말로 곱하기 몇 한 거와 같다 그랬죠? 백이죠. 여기다가 그러면 또 곱하기 백 해도 될까요? 안 될까요? 되겠죠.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백분율 구하는 방법, 오늘 최종 세 번째, 백을 곱한다. 어디에다가? 비율 곱하기 백 한다. 이게 세 번째예요. 첫 번째 뭐였냐면 비율하고 분모 몇으로 통분? 백으로 통분. 두 번째, 비율 소수로 나타낸 거에서 점을 몇 칸 움직인다? 두 칸 움직이기. 세 번째, 비율 소수가 아니라 분수 곱하기 몇 한다? 백 한다. 이건 다른 말로 곱하기 백하고 똑같죠? 그래서 백분율 구하는 방법 세 가지 이제 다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방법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전체 몇이죠? 천오백이죠. 여기다가 그럼 다 뭘 써주면 돼요? 네, 천오백을 다 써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걸 백분율로 만들려면 여러분, 자, 우선 원래는 비율 곱하기 백을 했었죠? 자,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이 천오백이 무엇으로 바뀌면 돼? 백으로 바뀌면 되지. 그럼 나누기 몇 하면 될까? 십오. 이렇게 해도 돼요. 나누기 십오 하면은 몇 분의 몇이 될까? 백분의 십이 되겠죠. 자, 얘 십오로 나누면 백분의 몇이 될까요? 그쵸? 백분의 삼십, 백분의 이 친구 나눠봐야 되겠지? 십오, 이, 삼십, 칠십오, 오, 이십오. 이 친구는 백분의 나누기 십오, 일, 십오, 칠십오, 오, 백분의 십오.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이렇게 해도 되고, 두 번째로 여러분 보세요. 여기다가 아까 삼 번 방법인 곱하기 백을 해도 됩니다. 백 해볼까요? 자, 약분 되겠죠? 그럼 몇 분의 몇이에요? 십오분의 백오십. 약분하면 또 몇 퍼센트? 십 퍼센트 나와요. 또 백을 곱해봅시다. 약분 되겠죠? 십오분의 삼백이에요. 몇이죠?
나누기 하면 이십 퍼센트. 또 백을 곱하면 뒤에 영 두 개 없어지고 십오 분의 사백오십 나누면 삼십 퍼센트. 또 백을 없애면 십오 분의 삼백칠십오. 결국에 이거 나누기 똑같죠? 그래서 이십오 퍼센트. 마찬가지로 나누니까 십오 퍼센트. 자, 선생님이 방금 보여준 분모를 백으로 바꾸는 거나 비율에서 곱하기 백 하는 거나 답은 어떻게 나옵니까? 같아요. 근데 왜 이걸 두 개나 알려줬냐? 책은 그냥 백 곱하라고 하는데 왜 두 개를 알려줬냐? 여러분 다양한 방법으로 생각하라는 의미에서 알려주는 겁니다. 하나만 알고 있으면 자꾸 생각이 그쪽으로밖에 안 가요. 근데 다양하게 모양을 바꿔서 이렇게 하는 연습도 필요한 겁니다. 자, 이제 봅시다. 밑에 봅시다. 이게 어, 독서 시간이 육십 분 미만인 학생 수의 백분율 여기죠. 우리 구했죠. 백, 천오백 분의 백오십 곱하기 백은 약분, 약분 다시 해보면 몇 퍼센트? 십 퍼센트. 자, 완성하래요. 그쵸? 선생님 방금 같이 풀었는데 안 보여줄 거예요. 여러분이 다시 한번 계산해 볼 거예요. 자, 시간 줄 테니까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다시 여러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육십 분 미만 몇 퍼센트 나왔습니까? 그 다음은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자, 여기서 선생님이 끝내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 뭘 한번 해봐야 된다고 그랬을까요? 뭘 해봐야 돼요? 네, 더 해봐야 돼요. 십 더하기 이십은 삼십 더하기 삼십은 육십 더하기 이십오는 팔십오 더하기 십오는 백. 이렇게 표 밑에 적어두면은 여러분 편리할 겁니다. 나중에도. 자, 이렇게 적어, 이 부분이 선생님 적은 부분이 여러분 이 밑에 적혀 있으면 아주 편하게 되는 거예요. 왜? 그래프 그릴 때 이 부분이 필요하거든요. 자, 봅시다. 오른쪽에 보면 독서 시간별 학생 수에서 제일 처음 우리 육십 분 미만 읽는 친구가 몇, 몇 퍼센트였죠? 십 퍼센트였죠? 자, 이렇게 하고, 자, 쓰는 거예요. 여기 육십 분 미만, 그리고 몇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다시 우리가 여기가 다시 뭘로 변한다고 생각해야 된다 그랬어요? 영. 영 뒤에 이제 육십 분에서 그 다음 몇 분 미만이죠? 이십 분 미만이에요. 아니, 이십 분이 아니라 구십 분이죠. 네. 구십 분 미만까지 몇 퍼센트를 가야 됩니까? 이십 퍼센트를 더 가야 돼요. 그럼 여기, 여기 이십이니까 여기까지만 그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왜 안 될까요?
여기 이미 십 퍼센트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포함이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영으로 생각해서 이십 퍼센트를 더 가야 되는 거예요. 십, 이십. 즉 몇 가지 와야 되는 거예요?
삼십,
삼십. 근데 앞에 우리가 표에서 더하기를 한 걸 보면 여기 삼십 적혀 있어요? 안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따로 계산할 필요도 없이 어디에 바로 그으면 된다? 삼십에 그으면 된다. 자, 삼십에 긋고 그 다음 뭐라고 써줍니까? 육십 분에서 육십 분 이상 구십 분 미만 몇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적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 우리가 몇 퍼센트 가야 되는지 더하기를 한 걸 보세요. 더하기 하니까 몇 나왔어요? 육십이 나왔죠. 그러면은 우리 어디에서 선을 그어주면 된다? 아이고, 육십에 그어주면 된다. 육십에, 아이고 좀 삐뚤죠? 육십에 그어주고, 자, 구십 분 이상 몇 분 미만? 구십 분 이상 백이십 분 미만. 얘는 몇 퍼센트입니까?
삼십 퍼센트.
그렇죠. 삼십 퍼센트예요. 자, 다음 더하기가 몇 퍼센트가 있을까요? 팔십오입니다. 그래서 팔십오에서 그어주는 거죠. 백이십 분 이상 백오십 분 미만. 그래서 이 친구 몇 퍼센트죠? 그렇죠. 이십오 퍼센트예요. 다음 백오십 분 이상 백팔십 분 미만이 몇 퍼센트죠? 네, 십오 퍼센트예요. 자, 여러분 이제 이렇게 그림은 그리면 됩니다. 그런데 그림을 보고 여러분 이걸 보고 우리가 반대로 알 수도 있어야 돼. 무엇을 알 수 있느냐? 여기 칸만큼이 그냥 이 퍼센트가 안 적혀 있을 때 몇 퍼센트인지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백이십 분 이상 백오십 분 미만은 몇 퍼센트일까요? 몇 퍼센트일까요? 이 그림에서 쓸 때 여기를 몇, 몇으로 생각해라? 영, 십, 이십, 오. 그럼 몇 퍼센트입니까?
이십오
이렇게 계산해야 돼요. 여기가 팔십오라고 해서 우리가 답을 팔십오 퍼센트라고 이야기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왜 안 될까요?
앞에
네.
그렇죠. 이 부분은 이 백이십 분 이상 백오십 분 미만이 아니라 다른 시간대의 사람들을 표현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 여기 사람들까지 포함이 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분 지을 때 그 칸만 정확하게 읽는 방법을 선택해야 됩니다. 자, 삼 번 봅시다. 띠 그래프를 완성하세요. 할게요. 팔십 명이죠. 자, 합계 나와 있어요. 그리고 그럼 백분율 구할 수 있고 그릴 수 있겠죠? 여러분 시간 주겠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해봤습니까? 네, 한번 앞에 화면 보면서 같이 선생님과 보겠습니다. 자, 이백분의 팔십 곱하기 백 해서 몇 퍼센트 나왔어요? 사십. <clears throat> 여기는 선생님이 곱하기 백을 안 했고 몇, 무엇을 해줬나요?
나누기요.
왜 나누기 이를 해줬을까요?
이백
그렇죠. 분모를 백으로 바꿔주면서 분자도 같이 나누기 이를 했어요. 그래서 이십사 퍼센트. 자, 이 친구는 곱하기 백 해서 육십, 아니, 십육 퍼센트 나누기 이 해서 십사 퍼센트. 자, 이 친구 백 곱해서 육 퍼센트 나왔어요. 여러분 이렇게 나왔나요?
네.
자, 그러면 더하기까지 해봤어요. 선생님. 같이 사십 더하기 이십사는 육십사, 육십사 더하기 십육은 팔십, 팔십 더하기 십사는 구십, 구십사 더하기 육은 백. 자, 이렇게 되어야 되겠죠? 이제 그림을 그려볼 겁니다. 처음에 사십 퍼센트죠?
네.
사십에서 이렇게 쭉 그어주고, 그 다음 이십사인데 우린 이걸 볼 필요가 없죠? 여기 이미 구해놨어요. 육십사까지 가면 되는 거예요. 육십사까지 가고, 그 다음 몇 퍼센트입니까? 팔십에서 그어주면 된다는 거죠. 그 다음 몇 퍼센트? 구십사에서 그어주면 돼요. 그 다음 백. 선생님, 여기 살짝씩 틀린 거는 이게 직접 긋는 게 아니라 컴퓨터로 긋다 보니까 좀 그런 거니까 이해해 주면 좋겠어요. 자, 여기 삼십 분 미만 하고 몇 퍼센트 적어줘야 돼요? 사십 퍼센트. 여기는 삼십 분 이상 육십 분 미만 몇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여기는 육십 분 이상 구십 분 미만 십육 퍼센트. 자, 그리고 구십 분 이상 백이십 분 미만 어? 맞죠? 십사 퍼센트. 뭘 잘못했나 했네. 그 다음 백이십 분 이상은 육 퍼센트 해서 이렇게 완성해주면 되겠습니다. 띠그래프 그리기 백분율, 비와 비율만 알고 있으면 매우 쉽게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쵸?